그 자식 보내지 않대요? 저 외국 그 매스미디어 보기 전부 다 람보르기니 몰다가 뭐 포르쉐 몰다가 전부 다 사고 나 죽고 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그 부모를 공부시키는 거죠. 육신을 갖다가 내 자식이라서 욕심내면 어떻게 되는가를 잘 봐라. 내 가지고 있는 경제, 이 물질을 갖다가 네가 네 거라고 욕심을 내면 또 어떻게 되는가를 잘 봐라. 보게끔 다 만들어요. 이건 영적 의미도 전부 다 안 틀린 거예요. 그래서 욕심을 내면 그냥 뭐 이렇게 살도 어떻고 저렇게 살도 어떻고 욕심내고 살아가면 되는데 그 어려움도 내가 다 감내를 다 해야 된다. 그래서 멘토는 왜 지금 이런 법문하냐면 내가 어려우면 안 되니까. 내가 물질과 육신 때문에 자연이 흔들어가지고 내려갔다 어려워지면 안 되니까 이걸 갖다 미리 내가 단도리 잘 하라고 전부 다 법문을 주는 거예요. 왜? 법이 전부 다 뭐냐면 생활도거든. 내 생활을 전부 다 즐겁고 전부 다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전부 다 법문을 들으니까 천하 없는 법문이라도 내 생활에 도움이 안 되고 즐겁지 않으면요, 법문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멘토가 시간을 내서 이 대구 와가지고 항상 법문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자주 볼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니까 너희들이 어렵게 살면 안 되지 않냐. 자기는 정확히 앞으로 나가라고 시험지를 내고 니를 두드리고 혼낼 때가 분명히 있는데 그때 혼낼 때가 다 온다. 멘토는 영적으로 다 아는 거죠. 네가 어느 때 되면 두드리면 안 된다. 어느 때 되면 니를 싹 걷어간다. 어떨 때 되면 니를 안 치고 네 자식부터 친다. 아니면 네 남편 친다. 이게 영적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멘토가 움직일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가서 질문하고 다른 법문을 하는 거야. 질문은 요거 물었는데 나는 지금 뭐 다른 걸 지금 하거든요. 왜 그러냐면 네가 물은 것은 요건데 이 전체 에너지를 내가 다 봤을 때 앞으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 있고 하니까 그러면 단둘이 잘하라고, 단둘이 잘하라고 미리 법문을 주는 거예요. 아, 그 질문을 참 잘하셨는데 삼십 퍼센트 미만은 욕심이 아니에요. 자연의 섭리예요. 이거는 뭐냐, 모든 일 전부 다 추진할 수 있는 전부 다 원동력이라는 거죠. 원동력. 대우주 전부 다 원동력이 없으면 운행이 안 된다는 말 썼어요. 그냥 내가 그냥 원동력이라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대우주에서 신과 신들이 분리될 때 내가 설명하는 거예요. 근데 왜 지금 대우주가 좀 멈췄다 했어요? 원동력이 전부 다 여기 와 있잖아요. 하나의 원동력, 물질 에너지는 전부 다 소우주를 만들어냈고, 하나의 비물질 에너지, 원소 에너지는 전부 다 우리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우리 육신 안에 딱 안겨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니까 이 삼십 퍼센트짜리가 없어가지고 대우주가 운행이 안 된다면 여러분 이해되나요? 아, 멘토님, 내가 키가 백칠십도 안 되는데 내 좀이나 내가 한 여자가 여자인 내가 나는 그냥 그냥 안 여자인데 안 여자가 내가 하나 없다 해서 대우주 운영이 안 돼. 어, 네가 없어 지금 운영이 안 된다 이가. 네가 그래서 네가 나왔기 때문에 분리되기 때문에 지금 대우주가 지금 멈춰 있는 거야. 멈춰 있다는 말 정확히 쓰는 거야. 그 멈춰 있는 게 너무 오래되면 안 되거든요. 대우주 스스로 좀 더 운영이 돼야 되거든요. 그러면 물질과 비물질 서로 다 다시 만나야 돼. 만나려면은 저게 소우주도 전부 다 뭐냐면 분리돼가지고 전부 다, 다 자연으로 돌아가야 되고, 우리 원소 에너지도 전부 다 뭐냐면 육신은 전부 다 자연으로 전부 다 다 입자로 돌아가고, 우리 원소 에너지도 전부 다 삼십 퍼센트가 저 칠십 퍼센트의 제압이 돼야지만이 원동력이 딱 아답터 연결되는 거예요. 아답터가 딱 연결되면은 이때부터 뭐냐면 이제 구동이 되는 거야. 대우주와 원소 에너지와 이 비, 물질 에너지가 스스로 이제 구동이 되면서 이제 우주는 이때부터 살아 숨쉬기 시작하는 거예요.
아버지의 우주 에너지가, 통에너지가, 물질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사이즈라도 이 작은 비물질 에너지, 원소 에너지가 없으면요, 우주 자체가 운행이 안 된다는 거야. 이 어마어마한 일 아니에요? 과학자들이, 철학자들이, 예술가들이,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인들이 이거 갖다 자연의 원리를 만져보면요, 이 세계의 역사가, 과거 역사가 전부 다 달리 써야 돼. 전부 다. 다 바꿔야 돼. 성경, 불경, 도경 전부 다 바꿔야 돼. 근데 성경, 불경, 도경은 전부 다 우리가 그냥 참고 자료 지금 준 건데, 이걸 잘 이용해서 만져가지고 전부 다 빛이 나게 만들어주는 것도 우리가 전부 다 할 역할이에요. 근데 거기에 전부 다 고착돼가지고 그냥 상식에 빠져가지고 어, 이걸 지금 못 풀어내는 거지. 오늘 멘토가 지금 뭘 풀었어요? 욕심내면 어떻게 되고 욕심을 갖다 내려놨을 때 네가 어떻게 되는가를 봐라. 이 봐라가 바로 뭐냐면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인데, 아버지는 정확하게 이걸 갖다 니를 갖다 가르쳐주는 거예요. 왜? 삼 대 칠 갖다 홍에 전부 다 가르쳐주듯이 너가 욕심만 안 내고 내 앞에 있는 상대를 위해 살고 이 사회 국민을 위해서 살아갈 때 네가 어떤 인생을 받는지, 신이 어떤 인생이 되, 신이 되는지, 천상에 가서 천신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알게끔 만들어주고, 내 거라고 움켜쥐고 욕심을 내면은 네 영역의 바운더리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 확장성을 못 되기 때문에 니는 작은 신이지 절대 큰 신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. 신이 욕심내면요, 요것밖에 못 와요. 신은 그래. 근데 신을 다, 다 놔버리면요, 다 놓으면 내 에너지 전부 다 대우주까지 가기 때문에 대우주에 연결할 수 있는 내 마음의 에너지, 이 아답타가 하늘의 힘을 전부 다, 다 땡겨서 다 썼어요. 네가 생각하는 대로, 네가 뜻하는 대로. 그래서 수천간 내려온 말 있잖아요. 생각대로 튀라며. 생각대로 다 이루어진다며. 그 생각의 질량이 바로 뭐냐면 내 앞에 있는 상대를 위해서 전부 다 인연과 질량을 딱 채웠을 때 다 이루어지게끔 돼 있는 거예요. 그럼 스승의 날에 지금 멘토가 뭐 주냐면, 내가 사회에 존경받고 싶으면, 내가 사회에 성공하고 싶으면, 내 자식을 잘 키우고 싶으면, 내 가정을 잘 이루고 싶으면, 내 기업, 내 사업이 내가 성공해서 내가 사람한테 뭔가 모범이 되려고 그러면은 내 욕심을 가지고 내 거라고 움켜쥐면은 절대 니는 거기서 영역의 확장성을 영 점 일 밀리미터 뛸 수가 없다. 잠시 잘 가는 것 같아도 나중에 되면 정확하게 자연이 거둘 때가 있는데, 그때는 뭐냐면 너를 갖다가 알게끔 만드는 거예요. 자연은 요 작업을 하는 거야. 그 요렇게 해서 멘토가 물어보면 이제 자식한테 욕심내면 돼, 안 돼요? 원리가 들어오잖아요. 자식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니한테 맞춰가지고 너를 위해서 내 성장시켜주는 거야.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. 너를 위해서. 내 거 주장하지 말고. 남편을 대할 때도 하만 남편 막 이게 아니고 너를 위해서 내 사는 거야. 네 말 들어주고 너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. 너를 위해서 살면요, 내 말이 저 남편한테 정확히 전달돼요. 자연히. 그럼 남편이 잘 돼. 왜? 내가 누구를 위해 살아요? 내를 위해 사는 게 아니고 내 남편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고 뜻하는 대로 전부 다 남편이 다 이루어져. 우리 내 가족을 내가 생각 안 했어요. 우리 가족은 난 놔두고 내가 이 사회의 국민들을 위해 노력해 살았으면요, 니는 사회와 국민들을 위해 살기 때문에 영역의 확장성이 엄청나게 좋으니까 네 가정은 자연히 스스로 다 이루어지게 돼 있다. 왜? 자동이니까.
근데 전부 다 내를 위해 살라고 그래. 내를 위해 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교과서 인생을 다 한다고 내가 또 맨날 얘기했잖아. 남을 위해서 사는 게 신의 인생이지. 그게 바로 내 인생이에요. 이 사회 국민을 위해 사는 게, 인류를 크게는 위해서 사는 게 바로 뭐냐. 내 인생을 산 거야. 내를 위해 산 거라니까 그게. 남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, 인류에. 자연의 법칙에는. 근데 남을 위해 살았대. 니를 위해 살았지. 진짜 남을 위해 하려면은 네 인생을 산 거야. 근데 내를 위해 살았잖아요. 그럼 이 인생도 아니고 저 인생도 아니고 자연의 법칙이 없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니는 교과서 인생을 다시 살아야 돼. 내처럼 살면 이렇게 됩니다. 나는 남을 위해 산 게 아니고 내 자신만 위해 살았기 때문에 사회에 도움되게 영 점 일도 없습니다. 그럼 너는 교과서 인생을 살아라. 이렇게 되는 거죠. 멘토가 지금 법을 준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잘 될 수 있는 거. 가정을 잘 꾸려나가고 존경받는 인생을 살고 내가 사업을 하면 사업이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설명해 주는데 내 거는 욕심은 내지 마라. 나라 나. 그러면 너무 어쨌네. 어, 네가 놓는 프로테이지만큼 성불 받는다. 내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욕심을 냈어요. 그럼 내가 아, 오십, 갑자기 내가 줄이긴 좀 하고요, 멘토님. 그럼 내가 오십 퍼센트 욕심을 냈는데 내가 갖다 사십 퍼센트 십 퍼센트 딱 줄여서 십 퍼센트만 성불 들어와요. 어, 또 더 노력해가지고, 어, 근데 하다 보니까 멘토 말씀이 맞네. 나한테 성불이 들어오네. 또 십 퍼센트도 내가 또 줄였어. 그럼 내 욕심이 삼십 퍼센트 미만까지 다 정확히 왔네. 그럼 이건 뭐냐. 욕심이 아니고 뭐래서 자연의 섭리가 전부 다 원동력이기 때문에 동력이에요. 힘을 가지는 거라. 내 꿈과 내 희망, 내 열정을 전부 다 이루어낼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기 때문에 이거 정확하게 다 이루어진다. 왜? 삼 대 칠의 법칙이 정확하게 맞지 않냐. 그러면 하늘의 힘을 막대기 쓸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이 사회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내 거가, 내 거라는 사람이 있어도 이걸 갖다가 전부 다 자기 거라는 사람이 있던가요? 내 자식을 자기 거라 하던가요? 내 가지고 있는 돈을 갖다가 자기 거라 하던가요? 내 가지고 있는 집이 내 거라 하지, 이거 자기 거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. 그래서 전부 다 안 되는 거야. 원리는 거기에 있다는 거죠. 멘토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집에 가서 오늘 또 실험해 보세요. 내가 욕심을 좀 들여가지고, 하, 내가 멘토님 오늘 법문 듣다 보니까 내가 욕심을 좀 많이 가지고 내를 위해 살았구나. 남을 위해 사는 게 내를 위해 사는 인생인데 내가 이때까지 헛 인생을 살았네. 이제부터는 내가 내 거라는 욕심을 좀 내고 내 앞에 있는 모든 사람도 좀 다 내 거라는 내 욕심을 좀 내려놓고 내가 상대를 위해서 내가 노력해 살다 보면은 내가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 걸 정확하게 내 눈으로 보라잖아요. 그 힘은 멘토가 다 내려줄 거니까. 이렇게 사는 게 바르게 사는 게 아니에요? 근데 일 퍼센트만 욕심내도 안 된다는데, 이제 옛날에는 그 말이 좀 이해가 안 됐지만 지금 이해돼 안 돼요? 이해되잖아요. 왜? 멘토는 전부 다 빅뱅 이전까지 대자까지 갔기 때문에 대자에서는 유도리라는 게 없다. 정확하게 삼 대 칠의 법칙을 해가 전부 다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걸 하나님도 니를 도와주고 싶어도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이건 자연의 섭리다.
근데 삼십 퍼센트도 내가 어떤 욕심을 안 가지는 사람들은 뭐라 그랬어? 너는 퍼진 사람. 만사 귀찮은 사람. 내 할 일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퍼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네가 어떤 일을 갖다 열정을 이뤄낼 수 있는 그 원동력조차도 없다 이 말이죠. 원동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. 삼십 퍼센트 미만의 욕심이 아니고 뭐랬어요? 원동력, 자연의 섭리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. 이해됐나요? 네.